저기 황량한 길가에 버려진 강아지가 달려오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은 이렇게 어둡고 무서운 지방에 강아지를 버렸을까요? 지난 9월 26일이었죠. 루마니아의 동물 구조자 조지아나 니아구는 도로를 주행하고 있었습니다. 주행하던 중에 앞에서 갑자기 도로를 떠도는 강아지가 조지아나 니아구의 차량을 발견하고 쏜살같이 달려왔습니다. 이 강아지는 자신이 홀로 남겨진 사실을 절규하듯이 차를 보자마자 반가움에 꼬리를 치며 천천히 다가왔는데요. 니아구는 자신을 보고 절규하듯 울부짖는 강아지를 보고 천천히 손을 내밀었습니다. 꼬리를 내리고 잔뜩 겁에 질린 강아지는 니아구의 손길에 잠깐 놀라게 됐지만 두려움에 떨면서도 떠나지 않았습니다. 마치 나를 제발 버리지 말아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후에 니아구는 강아지에게 조금 더 손을 내밀어 강아지를 안았습니다. 그랬더니 강아지는 꼬리를 흔들며 얼굴에 뽀뽀세를 퍼부었습니다. 이 강아지는 애교가 넘쳤고 니아구에게 자신을 살려주어서 고맙다는 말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사실 이 강아지는 루마니아의 위험한 지방에 버려졌다고 합니다. 니아구는 이 강아지가 차를 타고 온 누군가에 의해서 유기된 것으로 추정했다고 합니다. 니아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강아지는 생후 12개월로 추정이 되고 이제 이 강아지의 이름은 파울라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또한 파울라가 영원히 자신을 함께 해줄 집을 찾을 때까지 계속 나와 함께 있을 것이고 파울라는 정말 사랑 덩어리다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어디선가는 강아지를 버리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에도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사람들의 잘못된 생각과 판단이 강아지를 버리는 행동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강아지는 물건이 아닙니다. 감정을 느끼고 생각을 공유하는 우리들의 친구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발 강아지를 버리려는 생각을 가지지 않았으면 합니다. 평생 우리에게 사랑만 주고 가는 아이들을 더 아끼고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강사모 최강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